아, 이게 참 보기 어려운 난초인데 이거. 이게 대흥란이죠, 이게. 대흥란 지금 심해친 건데, 아, 이 귀한 난초인데 이걸 전에 촬영하려고 그 자생지를 내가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환경 변화가 심해가지고 막 벌목되고 해가지고 전혀 못 봤는데 촬영을 못 했었는데, 아, 멋지네 아주. 이 포자도 막 다 들었는데 이거 포자 날리는 것 봐봐요. 아, 멋지고 막. 아, 이 포자 막 날리는 것 봐요. 이게 무엽난이어 가지고 이게 전혀 없는데, 이것은 어떻게 재배도 할 수가 없고, 이게 옮겨 심으면 그냥 죽죠, 이것은. 아, 멋지네요 아주. 꽃 아니어도 이렇게 싯대만 봐도 멋져요 아주. 좋아 보여요. 저쪽에서 지금 산반도 하나 봤는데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 멋이 찍힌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뜯어서 봤거든요. 근데 보면은 산반이 조금 훑었죠. 예.
이거 약간 찌그렀는데 이 햇빛에 어쩌다 우연찮게 어떻게 이 보이는 것이지 이걸 이제 찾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. 보이나요? 에이구, 조금 그. 그래도 이게 가장자리 쪽으로 안 끄스지고 이 가운데 쪽으로 안쪽으로 끄서지는 것은 그래도 좀 가능성이 많이 있죠. 이런 것들이 이제 중투성인데 전에도 이런 종류에서 중투를 몇 개 본 적이 있어요. 나중에 이제 이렇게 신화 나왔을 때요. 이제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훑은 것들은 그럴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데 그래도 이런 것은 좀 가능성은 있어요. 아, 참. 이렇게 달려있던 건데 거의 뭐 돋보기 수준이죠. 뭐 이 정도 거의 운이에요. 운. 이런 거 보는 것은. 예, 참.